안녕하세요. 가정약학과 다다약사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면서 겨울이 오고 있는 걸 실감하게 되는 요즘인데요. 겨울에는 특히 손발이 차가워요, 관절이 시큰해요, 그리고 다리가 땡땡 부어요 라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사실 위와 같은 증상들이 모두 혈액순환 장애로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겨울철에는 추위에 대비해 우리 몸의 혈관들이 열을 발산하지 않도록 수축하게 됩니다. 그래서 혈액순환이 더 힘들게 되는 거죠. 그런데 심지어 겨울철에는 활동량마저 줄어들게 되잖아요. 심장으로부터 먼 말초나 정맥의 경우에는 근육의 도움을 받아 순환을 하게 되는데 활동량까지 줄어들면 더더욱 혈액순환이 힘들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손발이 차고 혈류로 부종도 생기고 또 통증도 유발하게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혈관 수축으로 혈압도 올라가게 되는데요. 평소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더 혈관 건강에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그러면 혈관에 좋은 음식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혹시 삼칠삼이라는 약재를 들어보셨나요? 한국에 인삼이 있다면 중국에는 이 삼칠삼이 있는데요. 삼칠삼은 중국 전통의학에서 아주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약재입니다. 그러면 인삼과 삼칠삼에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인삼의 학명은 Panax ginseng, 그리고 삼칠의 학명은 Panax notoginseng입니다. 매우 유사하죠. Panax는 이러한 삼 종류의 약초들을 통칭하는 학명인데요. 여기서 삼칠삼은 잘 알려진이라는 noto가 붙어져 노토진생이라고 불리웁니다. 같은 삼 종류의 약초인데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을까 궁금하시죠? 인삼과 삼칠삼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사포닌입니다. 그러면 사포닌이란 무엇일까요? 네, 사포닌이란 이름은 라틴어로 비누라는 어원에서 유래하였는데요. 물에 녹이면은 비누처럼 거품을 내는 특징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사포닌은 다른 말로 양친매성 배당체, 즉 기름과 물 모두에 잘 녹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포닌은 기본 골격 스테로이드 핵에 어떠한 당이 어디에 결합되어 있느냐에 따라 그 종류가 달라지는데요. 결합된 당의 종류, 그리고 그 위치에 따라서 우리 몸에 각각 다른 활성을 보여줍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좋은 약리작용을 보이는 사포닌으로, 그리고 또 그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진 것으로는 진세노사이드 그리고 노토진세노사이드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진세노사이드 그리고 노토진세노사이드, 이 이름만 들어도 굉장히 어려운 이 성분들에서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먼저 진세노사이드는 그 분자 구조에 따라서 알비 원, 알비 투, 알이, 알디, 알지 원으로 나뉘는데요.
알비 원의 경우 중추신경 억제, 해열 진통, 간 보호, 그리고 알비 투는 간세포를 증식시키고 알이의 경우 간 보호, 알디의 경우 부신피질 호르몬 촉진, 그리고 알지 원은 학습 기능 개선, 피로 개선 등으로 각각 다른 임상 효과를 보여줍니다. 사포닌은 어떻게 제조 및 가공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진세노사이드의 종류와 함량이 달라지는데요. 때문에 같은 인삼이라 하더라도 가공 방법에 따라 수삼, 홍삼, 백삼, 흑삼 이렇게 부르는 이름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인삼을 아무리 말리고 찌고 어떠한 제조 과정을 거쳐도 나오지 않는 성분이 바로 노토진세노사이드 성분입니다. 네, 여기 논문 자료를 살펴보시면 왼쪽에 표시된 인삼과 오른쪽에 표시된 삼칠삼의 성분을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삼칠삼에만 알 원 성분이 들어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 보여지는 이 알 원이 바로 삼칠삼에만 확인할 수 있는 고유 성분 노토진세노사이드 성분입니다. 그런데 차이점은 노토진세노사이드의 여부만은 아닙니다. 바로 삼칠삼은 인삼보다 그 진세노사이드의 함량이 삼 점 오 배가량 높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삼칠삼이라는 약재가 인삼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리고 그 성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삼칠삼의 고유 성분인 노토진세노사이드가 우리 몸에 어떠한 약리 효과가 있는지 또 어떠한 분들에게 추천드리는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